레위기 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회막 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레위기 1장의 말씀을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레위기는 출애굽기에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후반부에서는 성막을 세우는 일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어서 이야기하고 있죠. 성막을 만들고자 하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여호와의 영광을 나타내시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영광을 나타낸다라는 것은 여호와께서 직접 임재하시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레위기 1장부터 6장 7절까지에는 5가지 주요 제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여호와께서 임재하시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1장의 말씀은 그 5가지 제사 중에서 가장 먼저 번제에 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장 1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음과 같은 명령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막은 말 그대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곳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특별히 이 성막을 회막이다라고 부르고 계시죠. 그것은 무엇을 강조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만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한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명령을 전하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과 같은 특별한 사람들만을 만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백성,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과 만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절에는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누구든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나아오라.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러 나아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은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제사 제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너희가 내게 나아오려거든 이렇게 이렇게 나아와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통하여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깊이 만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번제를 드리는 목적에 관하여 특별하게 이것이다 라고 딱 지정해서 말씀하고 있지는 않으십니다. 다른 제사들을 보면 이런 경우에 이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절차는 이렇게 되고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야 한다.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죠. 그러나 번제에 관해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번제는 누구나 드릴 수 있는 것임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히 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지극히 당연한 삶, 감사와 회개, 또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라는 헌신, 그것들을 드리기를 원할 때 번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본문 3절 이하부터는 번제를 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제물은 자신의 형편에 맞게 소를 드리든지 양이나 염소 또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를 예물로 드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흠 없는 것으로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번제는 어떤 것도 남기지 않고 다 태워드리는 제물이기 때문에 9절 말씀에 보면 내장과 다리까지 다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더러운 것이 포함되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물로 그 내장들과 정강이까지 다 깨끗이 씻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장 안에 있던 액체를 다 비우고 소화가 되다 남은 찌꺼기들도 다 씻어내고 그리고 나서 다 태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번제로 모든 것을 태워 드렸듯이 우리의 삶의 전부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끼지 않고 모두 태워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러운 것을 드리지 않기 위해 물로 내장과 정강이를 깨끗이 씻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를 깨끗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것으로도 나 자신은 나를 깨끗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자신을 깨끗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보혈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게 되어 온전히 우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또한 우리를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자, 이렇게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어떻게 하시겠다라고 9절에 말씀해 주고 계십니까? 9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그렇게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향기로운 냄새로 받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뿐만 아니라 13절에서도 그리고 17절에서도 향기로운 냄새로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향기로운 냄새, 향기로운 냄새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기쁘게 받으시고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도 기쁘게 생각하시고 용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것을 태워드리는 냄새가 뭐 그리 향기롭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향기롭다라고 하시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제물을 기꺼이 받아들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향기로운 냄새는 하나님의 진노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지만 제물을 다 태워드리는 냄새, 향기로운 냄새를 기쁘게 받으시고 죄를 용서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할 때도 향기로운 제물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단번에 자신을 버리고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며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그 보혈을 깊이 묵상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제물이 없었다면 우리야말로 하나님의 진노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죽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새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매일매일 같은 삶인 것 같지만 매일매일 같은 삶이 아닙니다. 이제는 새 생명을 얻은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번제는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남기지 않고 모두 드리신 온전한 헌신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또한 그리고 이제는 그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제물 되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새 생명 얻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또한 향기로운 산 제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라 라고 이 아침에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성도의 마땅한 삶, 그리고 감사와 회개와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는 헌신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모든 선창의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